이게 맛있어 보이는데.
아, 형님 많이도 시키셨네요.
예. 아, 아, 谢谢.
这是清蒸臭豆腐。这是清蒸臭豆腐。
아, 谢谢.
왜?
뭐야? 아, 궁금해서 자세히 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냄새가.
와.
얘가 메뉴입니다.
谢谢。
자, 일단 메뉴를 제가 설명드려볼게요.
야, 얘는 어퍼컷을 때리는데 코를? 와.
아, 근데 생긴 건 진짜 맛있어 보여.
보기에는 맛있어 보이는데. 생긴 거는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요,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자, 일단 요게 우리가 흔하게 먹는 튀긴 취두부. 두부를 튀긴 다음에 요 안에다 구멍을 뚫고 이 즙을 조금 넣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 향기가 이렇게 팍 터지는 그런.
진짜.
네.
아, 너무 킹받.
아주 맛있는 취두부고요.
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저 정도 괜찮을 것 같아.
얘가 이제 제일 밑에.
냄새를 못 맡아서 그래요.
아, 왜냐면 이 세상에 튀겨서 맛 없는 건 없다 그랬어요.
튀기면 신발끈도 맛있다 그랬어요.
튀긴 건 다 맛있다 그랬어.
여기에다가 요새 사람들이 좋아하는 마라 맛을 좀 넣은 마라 취두부.
와.
저게 저 가게가 저 마라 취두부의 원조 집이에요.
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진짜 메인입니다.
찜! 아.
찜? 이거 조금 셀 것 같은데?
찜은 셀 것 같아.
취두부를 찐 거예요. 원래 홍어나 이런 것도 찌면은, 생선도 찌면은 그 향기가 더 올라오죠.
삶은 취두부? 저것도 지금 쉽지 않겠네요.
아, 저거 진짜 죽어요, 저거.
<laughs> 초심자들은 정말 먹기 힘들 수도 있겠네요.
쉽지 않았어요, 진짜.
그래서 단계별로 한 번씩 드셔보시라고 제가 세 개를 다 시켰습니다.
그래도 여기 세 개만 세 단계고 이거는 취두부가 안 들어갔나 보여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혹시나 이게 취두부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다른 것도 시켰는데
너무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일단 요거부터 한번 드셔보시죠. 제일 낮은 난이도. 국물이 메인이에요. 국물이 킥입니다. 김밥 우리 외국인들이 잘라 먹으면 되게 뭐라 하죠? 이것도 이렇게 한 방에 딱.
아, 이거를 한 방에?
아니, 뜨거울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사실은 베어 먹기도 하는데.
한번 겪어보라고.
아, 나 진짜 울 것 같아. 아, 이거는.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를?
먼저 먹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다 왜 이렇게 즐겁지?
그래도 우리 대만 왔는데 여기가 취두부가 가장 유명한 거리라고 하잖아.
네.
잘 먹겠습니다.
어우, 그 먼저. 헉, 엄청 큰데요?
저걸 한 입에.
괜찮은 것 같은데? 진심으로 걱정하시는데? 괜찮네, 괜찮네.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으시는 것 같은데요?
딴 걸 넣는다, 딴 걸.
아, 이거 찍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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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 찍어서, 양념 찍어서.
근데 저게 1단계라면서요.
네.
발효 오리.
어땠어요? 어땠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두 번 왔어. 언제? 두 번 씹었을 때 그 안에서 와, 이 와가 약간 초밥 먹다가 와사비 잘못 넣어가지고 딱 먹었다 와 하는 거 있지. 그게 취두부를 와.
지현 씨 먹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더 그렇게 생각하면 더 그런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취두부가 아니고 그냥 두부인데 좀 상했나? 이렇게 생각하면 좀 되는 거야.
상한 두부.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네.
실제로 이 취두부가
네.
내가 보기에는 이거 무가 도와줘.
그래요?
어. 너 일부러 계속 짜내고 있어. 야, 너 잠깐만. 에이, 야, 이거 자꾸 짜는 거예요.
아, 두부즙을.
은근슬쩍 짜내고 있었네.
가운데 뚫어갖고 제가 짜고 있었어요.
물걸레 막 이렇게 짜듯이 계속 짜더라고.
서로를 위해주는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아유, 이거 바로 이대로. 안 뜨거워.
아, 모른 척 좀 해주지. 그걸 새 걸로 주고 그래요, 형님.
<laughs> 담가주시더라고.
그리고 생각보다 괜찮아. 진짜 생각보다 괜찮아.
그지? 생각보다 괜찮다니까요. 네.
아니, 저 원래 힘이 세요, 형님.
빨리 먹어.
아니, 아, 잠깐만.
하나. 야, 하나.
아, 잠깐만.
야, 야. 자.
아,
괜찮아, 괜찮아. 씹어.
어떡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어우, 잘 넘어간다, 잘 넘어간다. 괜찮다, 괜찮다. 삼킬 수 있어, 삼킬 수 있어.
아우.
얼굴 빨개진 것 같아요.
귀가 빨개졌어요, 지금.
와.
근데 취두부가 호불호가 있긴 하지만 건강에 좋은 식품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예.
발효식품이라서 몸에는 좋은 식품입니다.
지현 씨가 또 마라를 좋아하신다고 해가지고 마라 또 준비해봤으니까.
이거는 먹을만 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안 맞고 이게 맞을 수도 있어.
그리고 여기에는 또 딴 게 들어가요. 여기 선지가 있어요, 선지.
아,
오리 선지.
와.
저 맛있어요.
네네.
그럼 먼저 선지를 먹어봐야 될까요?
오리 선지. 그래서 요것도 진짜 별미거든요. 탱글탱글하게. 이렇게 해서 이제 뭐 두부 한 입 먹고.
와.
오! 와, 이건 진짜 괜찮다. 아, 진짜, 진짜, 진심, 진심. 아, 거짓말 아니고. 진짜.
다고님은 잘 드시네요.
아, 저는 좋아해요, 실제로.
오.
마라탕 좋아해요?
마라탕은 좋아하죠.
딱 그냥 마라탕 먹는 맛이.
아, 그럼 마라탕.
마라탕에 원래 두부랑 이런 거 넣어서 먹잖아요. 그냥 두부만 먹으면은 두부 냄새가 있지만 국물이 마라가 있어가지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 난 마라는 좀 괜찮을 것 같아.
이건 잘 먹네? 그 마라 맛이 좀 막아주는구나.
네, 그거 먹을만 해요.
마라를 좋아하면 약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먹을 수 있겠네. 그럼 저는 못 먹겠네요. 전 마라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래요? 그러면 마라를 안 좋아하시는데 마라 맛은 그 두부 맛이 또 잡아줘요, 형님. 두부 맛이 마라 맛을 잡아줍니다.
이 말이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게 무슨 논리예요, 이게?
그게 무슨, 나도 이 원리를 듣고 저게 무슨 말인지 <laughs> 계속 생각을 했어.
그냥 어떻게든 먹으라는 거예요, 형님.
아,
먹을만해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그죠?
근데 문제가 마라하고 취두부 둘 다 별로 안 좋아하면 좀 약간 불리한 게 마라 쪽을 신경 써서 마라를 막 피하면 취두부 맛이 강해지고 취두부가 싫어서 막 취두부를 막 피하려고 그러면 마라가 갑자기 오고. 그러니까 이게 안에서 취두부랑 마라랑 막 서로 싸우는 게 되게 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laughs> 입안에선.
그러면 이제 마라 싫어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 집의 메인 요리, 이 집에 왔다면 꼭 먹어봐야 하는 찐 취두부. 요게 진짜 찐이거든요.
아,
저게 이제 저 집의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진짜. 저 보기만 해도 지금 미칠 것 같아.
요게 끝판왕이에요, 끝판왕. 요것만 먹으면 다른 취두부는 내가 다 정복할 수 있다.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근데?
괜찮진 않아요. 괜찮지는 않은데 먹어봐야지. 자, 짠. 고생하셨습니다. 좋은데 모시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짠.
너 은근히 작아 보인다?
와우.
여기까지 드시죠.
오케이. <laughs> 알았어.
아, 그래도 다 드셔보신다.
오. 두부가 실해요, 실해.
따거님 여행이 왜 기억에 남나 했더니.
근데 너무 맛있게 드시니까 또 한편으로는 진짜 맛있나? 이러면서 또 땡기기도 해요.
따거님은 맛없는 음식은 뭐예요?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궁금해요. 근데 못 드시는 거 뭐예요?
아, 진짜?
지금까지 너무 잘 드시니까.
네. 나 진짜 궁금해요.
너무 잘 드셔서.
웬만한 거 진짜 다 먹는 것 같아요.
와, 대박이다.
아.
오! 이제 왔나 보다.
와, 이거는 솔직히 좀 힘들다. 그러니까 봐봐, 우리가 이거 두 번 씹었을 때 샤, 샤 하잖아.
아니, 진짜 다 똑같지 않아요?
이거는 그냥 샤.
이거는 근데 냄새의 질이 약간 달라요, 이거는.
오.
이거는 좀 더 몇 년 더 된 느낌.
아, 몇 년, 몇 년.
그러지 않아요? 약간?
이게 이 취두부 그대로 해서 쪄버리니까 향이 너무 센 거야.
아, 그렇죠. 그러죠.
우리 따거는 개인적으로 뭐가 제일 맛있어요?
전 다 좋아하는데 이게 진짜 맛있었어요. 이게 취두부들이 다 좀 이렇게 바삭바삭한 걸로 알고 계시거든요.
표정이.
근데 기름에 튀기다 보니까 그 향이 좀 날아가서 조금 아쉬워서. 근데 이거는 그 향이 그대로 살아있으니까 되게 괜찮네요.
냄새 나지?
네. 아, 진짜.
난 이거는 아무 생각 없이 먹으면 취두부라고 생각 못 할 것 같아. 마라 좋아하시면 저거는 충분히 그냥 두부라고 속이고 먹이면 잘 모를 것 같아.
그러면 지훈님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저는 이거.
역시 사람은 물이야.
어떠세요? 지금까지 오늘 하루 제 일정대로 한번 움직여봤는데.
진짜 아침이랑 점심까지는 딱 괜찮았어요. 아침, 점심까지. 예, 이거 전까지, 이 전까지가, 그러니까 지나고 나서야 봄인 줄 알았어요. <laughs> 진짜로.
오.
꽃이 지고 나서야 봄인 줄 알았다.
일단 좀 아까우니까 우리 받은 대로 이거 좀 빠빠오 해가지고.
저는 싸가서 제가 저녁에 먹을게요.
알겠습니다.
술안주로.
이걸요?
네.
아우.
저 실제로 저거 가져가서 전날 저녁에 이제 안주로 예,
뭐랑 드셨어요? 뭐랑 드셨어요?
오.
위스키랑 취두부랑.
위스키랑 취두부랑?
위스키라.
근데 아, 진짜.
아니, 고량주도 아니고 위스키랑요?
위치. 위치. 네.
근데 치즈 대신 드신 거죠, 어떻게 보면.
어머.
맞네요.
그렇죠, 이제.
어머.
아이고, 지현 씨는 이제 다른 나라를 가게 되면은 이런 새로운 현지 음식에 도전을 하시는 편이세요?
네. 네. 솔직히 먹기 싫은 거는 잘 안 먹는데 막 냄새가 나거나 그런 거는 굳이 막 먹진 않는데 여행 가서 한 번쯤 먹어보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좀 다행인 거예요. 차라리 그런 걸 시도 안 하시다가 대리 여행을 해주심으로써 본인도 새로운 그런 문화들이나 경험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제가 깔끔한 실험체긴 하죠. 네. 네.
그러니까 진짜 아예 처음 맛보는 그 어떤 사람의 모습을 다 그대로 보여주는
네.
아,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진짜.
진짜. 예.
자, 이 거리는 끝이다.
Let's go.
<laughs>